아, 이 녀석들 내가 안경 쓴 모습 보면 멋지다 그러겠지? 유후후. 어, 왔다 왔다.
아, 맞다. 나미야.
응?
있잖아.
응.
이 남자 어때? 맘에 들어?
마음에 드는데?
얜 너 싫대.
그럼 왜 물어봐? 하여튼 이거 불려시야. 으이구 진짜.
아, 이쁘나 안녕.
어머, 일권이 오빠 안녕.
어허. 어, 그래 안녕.
어머, 오늘따라 안경 쓰고 너무 지적이에요.
그래? 요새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이게.
어머, 일권이 형. 알도 없구만. 으이구, 하나도 안 멋있어.
아, 야, 아이고, 너 죽을래, 진짜.
어머, 괜찮아요?
어, 괜찮다. 이쁘나 이거 봐라, 이게 뭐게?
어머나, 이게 뭘까?
아, 이쁘나. 오다가 액세서리 싸게 팔길래 몽땅 사왔다. 자, 나 골라봐.
어머나, 이거요.
응. 아유, 이쁜이는 이쁜 거 골랐네. <laughs> 그래.
일권이 형, 나도 고를래.
넌 고르지 마라.
아, 싫어. 나도 고를 거야.
아유, 고르지 말라고.
왜 나 못 고르게 하는데?
어차피 다 네 거야. <laughs>
스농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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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권이 형, 그럼 여기서 나한테 뭐가 제일 잘 어울려?
뭐가 제일 잘 어울리냐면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
응.
이게 못나나. 이쁜아, 너 어저께 뭐 했니?
어저께 이쁜이 영화 라붐 봤어요.
아, 그 명장면 이거.
어머,
아주 달달하고만 이가 썩을 것 같아.
아이, 그러고 보니까 이쁜이 소피 마르소 같다.
뭐라고요?
아이, 왜 그러냐?
이쁜이가 더 예쁜데?
아이, 그건 그렇지. 근데 소피 마르소 오빠 진짜 좋아하거든. 이상형이다. 응?
올해 눈은 높아가지고.
뭐야?
뭐, 눈 높다고.
그래, 난 높다. 그니까 너 좋아하지. <laughs>
스농털이야. 스농털이야.
아우, 야.
스농털이야. 일권이 형, 그럼 소피 마르소랑 나랑 누가?
소피 마르소!
내가 무슨 말 할 줄 알고?
소피 마르소! 못나니?
One, two, One, two, 차차차, one, two, 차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뭐냐, 너? <laughs> 아이고, 뭐 이렇게 춤을 추는 거야, 너?
이쁜이요, 요즘 교양 수업으로 댄스 스포츠 배우고 있거든요.
어, 그래, 그래. 오빠가 파트너 해줄게. 어디 한번 쳐봐라.
아, 그래요?
잘 춘다. 잉?
One, two, 차차차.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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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어머나, 이쁜이 어지러워요.
아이고, 왜 그래, 왜 그래. 아이고, 그러면 저, 얘 앉아있어. 빨리 앉아서 쉬어. 응, 그래, 그래, 그래. 어지러운데.
일권이 형, one, two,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돌자, 돌자, 돌아.
아, 어지러워. 왜 자꾸 돌리는데?
이렇게 해야 나한테 안기지.
분홍소리야! 분홍소리야!
아이.
분홍소리야! 일권이 형, 나 진짜 어지러워.
어지러?
응.
알았어, 일로 와. 토해, 토해, 등쳐. 토해, 어이, 보나나.
아, 진짜 어지럽단 말이야.
에이, 어?
어지러워? 나 마실 거 있어. 기다려봐.
어?
마실 거 줄게.
응?
어머, 남이야, 여기.
고마워.
어이, 어.
일권이 형, 왜 내 입술에서 눈을 못 떼?
가까이서 보니까 수염이 잔뜩 났다, 여기.
응.
<laughs> 수염 놓지 마라, 남자야?
일권이 형, 그게 여자한테 할 소리야?
뭐?
진짜 죽고 싶어? 죽고 싶냐고!
아니, 살고 싶다! 너라! 너라! 어,
분홍소리야!